겸, 견분, 상분, 자정분, 내, 견분, 대상, 상분. 근데 내가 자정인 동시에 견, 견분이야.
음.
어, 또 내가 견분인 동시에 상분이거든. 그걸 자정분이라 그래. 그러면 이런 용어만, 용어라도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워.
응.
그럼 우리가 왜 견분이냐 이러면 내가 눈으로 보니까.
음.
내가 보잖아. 그러니까 견분.
음.
근데 대상을 왜 상분이냐면 모양이 있으니까
음.
음.
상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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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왜 자정분이냐면은 결국은 견분과 상분의 주인공은 내니까 스스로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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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증명하고 내가 행하고 내가 다 보니 느끼고 하니까 자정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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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가 그리고 또 인연도 이제 인연도 보면 이제 내가 있고 인연이 있고 내가 있고 대상이 있고 또 대상을 계속 유지가 돼도 그렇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 이제 하나를 쪼개난 거예요. 여러 부분으로 쪼개갖고 이제 그 쪼개진 부분에서 한 요소가 결여가 돼도 인연이 안 만들어지니까 그 인연을 쭉 설명해 놓은 거죠.
음. 이게 쉽게 말하면 연기네.
예.
예.
응, 응, 다 연기지
모든 게 다 연기로
근데 우리가
뭐.
예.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유식학을 하는, 유식학의 근본은 물론 내지만은 내가 존재하려면 연법이 존재해야 되잖아요.
예.
모든 연법이 존재해야 되잖아요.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우리가 유식 공도 그러잖아.
연기.
항상 저도 옛날에 공부하기 전에는 공이라면 뭔가 어느 동네에 공이 쫙 있는 줄 알았어요. 어느 동네에 뭔가 저 하늘 어디에
저 저도요. 예. 말로 하면 안 되는.
응,
예, 공이 있고 공이 또 뭐 태양처럼 떠갖고 쫙 비춰주고 있는 줄 알았거든요.
응,
근데 항상 그때는 제가 뭐만 봤냐면 색만 본 거예요. 그냥 색색색 이래. 왜? 왜 색만 봤냐면은 연기를 생각을 전혀 안 하기 때문에.
응.
맞아요.
맞아, 맞아.
음.
연기를 전혀 생각 안 하고 공만 보거든.
응.
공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공은 연기 때문에 공이 있지. 연기가 없으면 공이 없는 거거든. 그런데 연기를 생각 안 하니까 뭐 색을 봐도 그냥, 그냥, 어, 그냥 포도네. 아, 포도가 태양도 있고 땅도 있고 그러니까 온도도 있고 다 이래가 포도가 있구나. 그러면 포도가 거기다 자기 원위치로 가면 포도가 사라지구나. 이래 생각하고 오로지 물질만 보잖아요. 인간이기 때문에 욕망이 있기 때문에 물질에 구속됐기 때문에. 근데 이제 공